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말이죠, Clash Royale에 여러가지 성별이 있지 않습니까? 남자와 여자, 고블린, 해골, 등등 파충류서부터 여러가지 카드의 생김새에 따라서 구별을 해놓은 카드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는 오늘 남자 덱 대 여자 덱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남자 덱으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파이어 스피릿 왜 여기 있냐고, <laughs> 왜 여기 있냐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일단은 그 여자 쪽에서 카드 한 장이 모질라서 그 파이어 스피릿과 아이스 스피릿을, 얘네들은 성별이 없지만은 파이어 스피릿을 남자로 칭하고요, 아이스 스피릿을 여자로 해서 아무튼 8장 맞춰서 저희가 그 카드를 구성했고요. 나머지 이제 얼음 마법사, 호그라이더, 기사, 광부, 일렉트로 마법사, 마법사, 로얄 자이언트까지 진짜 남자답게 생긴 애들 8명으로 꽉꽉 채워 넣었습니다. 저는 이 덱으로 플레이 해볼 거고요. 상대는 이제 여자 덱으로 플레이를 해보고 다시 한번 제가 여자 덱으로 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남자 deck vs 여자 덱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여자 덱이고요. 저는 남자 덱입니다. 오토코 덱입니다. 일단 상대가 나와봤자 프린세스나 삼총사 기사 몸빵 세워놓고 이거 광부랑 맞다이.
아,
광부 느렸죠? 죄송합니다. 이거 호그라이더 몰아 넣으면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상대는 한 2대 정도 맞을 것 같거든요. 한 대. 아, 두 대.
짜, 오케이, 오케이.
잘 막았네. 얼음 마법사도 남자기 때문에 남자죠. 이게 바로 남자입니다. 남자 파워. 좋습니다. 거기에
제가 남자 같은 여자 한번 보여드리죠.
남자 같은 여자 나와보세요. 좀 세긴 한데.
자, 가자. 오케이. 녹여.
오, 이거 센데? 오, 위험한데, 이거? 감전! 찍!
죽어라.
안 돼!
가자.
안 돼!
<laughs>
아! 페카 개세요! 아! 아!
몸빵 한 번 더.
개쎄, 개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망했다, 이거 망했다. 박사님 망했다, 이거. 아, 이 개망했다, 이거. 개망했다, 이거. 아, 마녀까지.
오케이.
아, 참. 아, 역시 페카 너무 강력한데? 이거 저 페카 그거 죄송한데 그거 남자 아니에요, 그거?
아, 아까 아, 그럼 카드 한 장 더 모자란데.
아, 이거 페카 남자인데 저 딱 생김새가 남자구만 무슨. 아, 너무하네.
아, 아유, 다음 판에 뭐 하시면 되죠 뭐.
아니, 저 남자잖아.
<laughs>
생김새를 봐. 저런 여자가 어딨어요. 아, 너무하네, 이거.
아닙니다. 편하게.
페카 개세네. 아하, 이거 페카가.
이거 잘못하면 밀릴 것 같아.
아, 페카 개사기. 양심 없는 페카.
<laughs> 형님, 지금
노양심. 양심이 없습니다. 진짜 양심 없는 페카로 진짜.
형님 카드 보시면 광부의 얼보고 이거 뭡니까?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때려, 때려.
<laughs>
아이, 그거 때리지 말고.
으.
아유.
<laughs>
사실 알지 않습니까? 이 남자는 여자를 이기면 안 됩니다. 기사도 정신.
<laughs>
남자는 여자를 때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를 이기지 않습니다. <laughs> 뭔 개소리야. 상디입니다, 저는. 자, 이제 덱을 한번 바꿔서 제가 이제 여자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남자 덱까지 플레이를 해봤고요. 저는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여자 덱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파이어 스피릿과 아이스 스피릿은 성별이 없지만은 여자 덱 쪽에서 카드 한 장이 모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스 스피릿을 여자라고 칭하겠습니다. 자, 아이스 스피릿, 그리고 발키리, 마녀, 삼총사, 아처, 프린세스, 머스킷병, 페카 같은 경우는 네, 여러 말이 많지만은 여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근거로 여자라고 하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여자라고 하니까는. 일단은 저는 덱이 준비가 됐고요. 이제 제가 여자 덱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됐고요. 상대는 남자 덱입니다. 오호,
건물이 없는데 벽타기를 왜 했지?
그러게요.
<laughs>
이거 굉장히 잘 막았죠, 이제.
아, 이거 또 애매한데.
일렉트로 마법사 좋아, 쎄. Princess 노려주는 판단 좋았어요. 한 대만, 한 대만. 오호.
오, 자이언트. 그럼 나는 3총사, 4총사다, 이 자끼야.
어우,
토도도, 토도도도도. 오, Fire Spirit, Fire Spirit, 안 돼.
안 돼.
안 돼.
곧, 곧, 곧. 그렇지, 녹여.
막아. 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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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어,
오케이, 개굿. 광부 빠졌기 때문에 이거 Princess 직접 와서 처리해야 되거든요, 이거. 이제 앞에 마녀.
그대 예상.
나무꾼. 나무꾼 개세다. 잠깐만, 나무꾼 개세, 저거. 개세다, 나무꾼 일로와. 아!
핫, 혼틈.
아! 아, 혼튼, 아.
가자.
아. 아, 개 아파. 아우. 페카 써보지도 못하고. <laughs>
<laughs>
아니야, 페카 타이밍 온다. 지금!
오. 아, 이 괜히 소환했다. 그럼 뒤로 밀려날 텐데, 이거.
위에 Princess 아처까지. 와. 와, 지금 쌍법사가 지금.
오, 깐지. 어,
아, 마지막 기회다. 밀고 가, 밀고 가.
짜, 짜.
아. 아, 남자 매너 존나 없어. 아.
<laughs>
아, 여자 배려 없죠, 이거. 양심 없죠. 아. 아. <laughs>
오. <laughs>
마녀 좀 얼굴이 극혐이네.
트랜스젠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 남자 덱 vs 여자 덱을 해봤는데, 예, 제가 너무 못하는 것 같네요. <laughs> 제가 조금만 더 실력을 쌓아서 한번 이 덱으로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